오늘 하루도 고난의 연속이었던 회사원 절제미양.
하, 온몸이 천근만근. 저번 주에 등록한 필라테스는 어쩌지?
3, 2, 1.
다음 주부터 가야지. 하, 그래도 솔직히 찔리긴 해. 그래, 운동 제꼈으니까 저녁이라도 굶는 거야. 절제미, 너 할 수 있잖아. 내 인생 화이팅!
잠시만요. 좀 같이 좀 탑시다. 3, 2, 1.
단백질 보충. 단백질 필요해. 이 운동 안 해도 그 사람이 이게 기초대사 뭐. 하, 오늘 하루 스스로에게 너무 화가 나. 뭐 하나 참았던 게 하나도 없잖아. 어머나! 이거 내가 옛날부터 점 찍어뒀던 신상 아니야? 망설인다면 그건 똥멍청이나 하는 짓이. 지금 바로!
3, 2.
흑, 내가 이번에도 유혹에 넘어갈 줄 알아. 나도 정도라는 걸 아는. 어이, 어머, 어떡하냐. 이 뇌보다 빠른 내 손가락 뭐냐? 난 왜 이럴까? 운동도 빼먹고 폭식에 지름에 걷잡을 수가 없잖아. 난 왜 이 모양일까? 난 자제력이란 게 없는 걸까? 이런 내 앞에 누군가 나타나서 해결책이라도 준다면.
인간은 원래 그런 존재입니다. 게으르고 싶고 눕고 싶고 먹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게 인간이란 존재입니다.
아니, 누구시길래 갑자기 제 집에서 튀어나오시는 거예요?
하하, 전 이런 책을 쓴 사람입니다. 회전력을 가해주지 않으면 넘어지는 팽이처럼 우리의 일상은 늘 실패의 유혹을 받습니다.
여기 머리에서 지금 피가.
오늘 재미양의 일상을 돌아보세요. 운동보단 쉬는 것을 택했고 치킨을 택했고 지름을 택했어요.
어쩌라고요? 왜 뼈를 때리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럴 때 심리학의 도움을 살짝 받아보는 거예요. 생각보다 아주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저기 혹시 심리학자 하세요?
하하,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책을 썼겠죠. 자제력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주고 싶지만 시간도 시간이고 분량도 분량이니 아주 간단한 솔루션 한 가지 제시하고 갈게요. 감당할 수 있는 불편함을 만들어라. 평소 지하철을 타는 재미양이 조금 불편해도 버스를 타본다거나 잘 안 먹는 음식을 먹어보는 등 평소 본인이 하던 패턴과 조금 다른 것들을 해보는 거예요.
뭐야, 이 선생님 되게 이상한 말만 하는데 꽤나 흥미롭.
이런 작은 불편함들을 통해 뭔가를 자제할 때 생기는 심리적 불편함이 익숙해진다면 지금의 재미양의 생활 습관도 점차 나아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절제력이란 것을 가져보는 거야. 선생님, 저 도전할래요. 그러니 이것 말고 또 다른 솔루션들도 좀. 뭐야, 어디 가셨지? 아니, 이 책은?
실패의 유혹을 물리치는 힘이 필요하다면 펼쳐봐요. 자제력 수업.
아니, 뭐 책은 책인데 이 양반 어디로 나간 거야? 뭐야? 광고야?